아이, 큰일 났네?
애들 표독해졌는데?
안녕하세요.
뭐야, 꺼, 꺼, 펭귄들아.
야, 촉수랑 거미랑 싸우고 지랄 났네.
뭐야 이거?
재밌다잉.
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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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안 돼, 언니!
에옹 에옹.
우리 언니 뒤짐.
어? 유령인데 두 번 죽었어.
갈대, 갈대, 갈대. 아, 몇 개 필요하지, 이거?
아, 내 옆에 펭귄인 줄 알았어.
한 번 더 와야 되네.
<laughs> 뭔가 했네.
나 죽어. 다음 화, 하렌 죽다.
내가 연료가 될.
아, 그동안 너무 열심히 살았다.
하렌 총각! 자면 안 돼, 총각!
아,
일어나, 총각!
총각! 자면 안 돼. 총각!
아, 아, 눈이 감긴다.
<laughs> 왜, 왜 이렇게 잘하?
여긴 어디? 난 누구? 진짜 어디?
나의 어중간함에 신물이 나.
아씨, 한참 더 가야 되네. 아, 잠깐만, 여기가 아닌데? 나 죽다.
와중에 연습했다. 어? 존나 웃겨.
왜 연습했는데?
하렌.
<laughs>